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게임은 골든나이츠 메타버스라는 게임인데요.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롭게 추가된 G2 서버를 플레이하면서 어떤 게임인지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게임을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기 설명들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준비를 다 했으니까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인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애령했습니다.
일단은 조작감도 나쁘지 않고요. 자, 회오리 타격이라는 스킬, 그리고 검기 폭발이라는 스킬, 그리고 세 번째 스킬로는 회전 검기 날리기라는 스킬인데, 세 가지 스킬 다 기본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스킬 타격감이 엄청납니다. 이제 회오리 타격으로 적 잡아주고 검기 폭발로 쫙 눌러서 찔러주면 바로 잡아줄 수 있죠. 중간 보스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네, 이제 보스 나왔죠? 이제 보스는 간단하게 첫 번째 스테이지 보스이기 때문에 스킬 한 방으로 바로 죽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안 죽은데 한 대 때려주면 이렇게 첫 번째 보스를 죽이면서 첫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튜토리얼이 끝났으니까 이제 게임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쿠폰 한 개를 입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골든나이츠 메타버스에서는 총 3가지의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현재 공개된 쿠폰이 총 30만원 상당의 쿠폰이라고 하니까 이거는 무조건 입력을 해야 되겠죠. 쿠폰 번호 3가지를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쿠폰 번호는 사전예약이란 쿠폰 번호고요. 두 번째 쿠폰 번호는 글로벌 2022라는 쿠폰 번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쿠폰 번호는 One Anniversary라는 1주년 쿠폰 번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쿠폰을 입력하면 총 30만원 상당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쿠폰 번호를 입력하셨다면 우편함에서 아이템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11만 골드와 2000 보석을 한 번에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서버는 새로 만들어진 서버라서 고인물들이 별로 없는데 제가 이거 한순간에 고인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골든나이츠 메타버스에 있는 자동 방복이라는 모드가 있는데요. 이 모드를 사용하면 최대 9999회까지 자동으로 탐험을 돌기 때문에 직장생활에 바쁜 30, 40대 분들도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영상 편집을 하면서 이 모드를 사용했는데 정말로 편합니다. 이번에는 도전 모드에 있는 다양한 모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10년의 문이라는 레이드 모드 먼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나이츠의 레이드 모드는 4가지 캐릭터로 한 캐릭터가 죽게 되면 다음 캐릭터가 나와서 싸우는 방식으로 보스를 잡게 되면 승리하는 모드입니다.
비켜, 나온단 말이야.
나 화났다고.
이외에도 도전의 탑이라는 모드와 채석장, 그리고 약탈 모드 등 다양한 모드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골든나이츠 메타버스 꼭 한 번쯤 다운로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더메이션이었고요. 다음에도 더욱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